안녕, 쁘레네 선생님이에요. 무더운 여름이었어요. 여름 하면은 어떤 과일이 생각나나요? 포도, 참외, 수박, 멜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친구는 검은색, 초록색 줄무늬에 속은 아주 빨간 친구래요. 무엇일까요? 네, 바로 수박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수박을 나눠 먹어볼까요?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합니까 신나게 불어요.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쓱쓱싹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쓱쓱싹. 와, 우리 한 번 더 먹어볼까요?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몇 번 더 쪼갠 후에 너도 나도 들고서 우리 모두 합니까 신나게 불어요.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쓱쓱싹 쭉쭉쭉쭉쭉 쓱쓱쓱쓱쓱 싹싹싹싹싹 쭉쭉쓱쓱싹. 우와, 너무 많이 먹었더니 선생님은 배가 부르네요. 그런데도 아직도 수박이 많이 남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한번 나눠 먹어보세요. 선생님이랑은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요. 인사. 올라가는 손, 내려오는 손, 빙글빙글 돌려서 배꼽손. 안녕히 계세요. 안녕, 또 만나요.